안녕하십니까. 성경정독TV입니다. 여우수와 정독. 오늘은 여우수와 16장에서 18장까지 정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여우수와 16장, 여우수와 16장은 1절에서 10절까지입니다. 요셉 자손이 제비 뽑은 것은 여리고 곁 요단, 곧 여리고 물 동편 광야에서부터 나아가, 여리고로 말미암아 올라가서 산지를 지나 베델에 이르고, 베델에서부터 루스로 나아가, 아렉 자손의 경계로 지나 아다로에 이르고, 서편으로 내려가서 야불레 사람의 경계에 이르러, 아래 벳호론곧개세에 미치고 그 끝은 바다라, 요셉의 자손 문하세와 에브라임이 그 기업을 얻었더라. 에브라임 자손의 그 가족대로 얻은 것의 경계는 이러하니라. 그 기업의 경계는 동으로 아다롯 아달에서 어, 윗 벳호론에 이르고 또 서편으로 나아가 북편 믹부다에 이르고 동편으로 돌아 다하나 실로에 이르러. 야노와 동편을 지나고 야노와에서부터 아다롯과 나아라로 내려가서 여리고에 미치며 요단으로 나아가고 또부보에서부터 서편으로 지나서 가나 시내에 미치나니 그 끝은 바다라 에브라임 자손의 지파가 그 가족대로 얻은 기업이 이러하였고그 외에 문하세 자손의 기업 중에서 에브라임 자손을 위하여 구별한 모든 성읍과 촌락도 있었더라. 그들이 게세리에 거하는 가나한 사람을 쫓아내지 아니하였으므로 가나한 사람이 오늘날까지 에브라임 가운데 거하며 사역하는 종이 되니라. 요수와 17장. 여수아 17장은 1절에서 18절까지입니다. 문나세 지파를 위하여 제비 뽑은 것은 이러하니라. 문하세는 요셉의 장자이었고, 문하세의 장자 마길은 길르앗의 아비라. 그는 무사이어서 길르앗과 바산을 얻었으므로, 문하세의 남은 자손을 위하여 그 가족대로 제비를 뽑았는데, 그들은 곧 아비에셀의 자손과 헬렉의 자손과 아스리엘의 자손과 세겜의 자손과 헤벨의 자손과 스미다의 자손이니, 그들의 가족대로 요셉의 아들 문하세의 남자손이며, 헤벨의 아들 길라세 손자, 마길의 증손 문하세의 현손, 슬로부하세의 아들이 었고 딸뿐이요. 그 딸들의 이름은 말라와 노아와 호글라와 밀가와 디르사라. 그들의 제사장 엘르아살과 눈의 아들 요수아와 방백들 앞에 나와서 말하기를. 요와께서 모세에게 명하사, 우리 형제 중에서 우리에게 기업을 주라 하셨다 하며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그들에게 기업을 그 아비 형제 중에서 주므로 요단 동편 길러앗과 바산 외에 문하세에게 열풍깃이 돌아갔으니 문하세의 여손들이 그남 자손 중에서 기업을 얻은 까닭이었으며 길러앗 땅은 문하세의 남은 자손에게 속하였더라. 문하세의 경계는 아셀에서부터 세계 앞 밉부다세에 미치고 우편으로 가서 엔다뿌와 거민의 땅에 이르나니. 다부와 땅은 문하세에게 속하였으되 문하세의 경계에 있는 다부와 읍은 에브라임 자손에게 속하였으며 또 경계가 가나 시내로 내려가서 그 시내 남편에 이르나니 문하세의 성읍 중에 이 성읍들은 에브라임에게 속하였으며, 문하세의 경계는 그 신의 북편이요그 끝은 바다며, 그 남편은 에브라임에 속하였고, 북편은 문하세에 속하였고, 바다가 그 경계가 되었으며, 그들의 땅의 북은 아셀에 미쳤고, 동은 이사갈에 미쳤으며, 이사갈과 아셀에도 문하세의 소유가 있으니, 곧 베스안과그 향리와 이불라함과 그 향리와 돌의 그 거민과 그 향리요, 또엔돌 거민과 그 향리와 다하나 거민과 그 향리와 무기또 거민과 그 향리들 세 높은 곳이라. 그러나 모나세 자손이 그 성읍들의 거민을 쫓아내지 못함에 가나한 사람이 결심하고 그 땅에 거하였더니 이스라엘 자손이 강성한 후에야 가나한 사람에게 사역을 시켰고. 다 쫓아내지 아니하였더라. 요셉 자손이 요호수아에게 말하여 가로대, 요호와께서 지금까지 내게 복을 주심으로 내가 큰 민족이 되었거늘, 당신이 나의 기업을 위하여 한 제비, 한분기으로만 내게 주심은 어찌 미니까? 요호수아가 그들에게 이르되, 너가 큰 민족이 되므로 에브라임 산지가, 너게 너무 좁을진대, 브리스 사람과 르바이 사람의 땅 삼림에 올라가서 스스로 개척하라. 요셉 자손이 가로되, 그 산지는 우리에게 넉넉지도 못하고 골짜기 땅에 거하는 가난 사람에게는 베스한과 그 향리에 거하는 자든지, 이스라엘 골짜기에 거하는 자든지 다 철병거가 있나이다. 요수아가 다시 요셉의 족속, 곧 에브라임과 문하세에게 일러 가로되 너는 큰 민족이요. 큰 권능이 있은 즉, 한 분긴만 가질 것이 아니라, 그 산지도 너 것이 되리니, 비록 삼림이라도 너가 개척하라. 그 끝까지 너 것이 되리라. 가난 사람이 비록 철병거를 가졌고 강할지라도, 너가 능히 그를 쫓아내리라. 요수아 18장, 요수아 18장은 1절에서 28절까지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실로에 모여서 거기 회막을 세웠으니 그 땅이 이미 그들의 앞에 돌아와 복종하였음이나 이스라엘 자손 중에 그 기업의 분배를 얻지 못한 자가 오히려 일곱 집하라. 요수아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되 너희가 너희 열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신 땅을 취하러 가기를 어느 때까지 지체하겠느냐. 너희는 매지파에 삼인씩 선정하라. 내가 그들을 보내리니 그들은 일어나서 그 땅에 두루다니며 그 기업에 상당하게 그려가지고 내게로 돌아올 것이라. 그들이 그 땅을 일곱 부분에 나누되 유다는 남편 자기 경례에 거하고. 요셉의 족속은 그 북편 자기 경례에 거한즉. 그 남은 땅을 일곱 부분으로 그려서 이곳 네 개로 가져올지니 내가 여기서 너희를 위하여 우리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제비 뽑으리라. 내이 사람은 너희 중에 분기시 없나니 여호와의 제사장직분이 그들의 기업이 됨이며. 갓과 루우뱅과 문하세 반지판은 요단 저편 동편에서 이미 기업을 받았나니 이는 여호와의 종 모세가 그들에게 준 것이니라. 그 사람들이 일어나 떠나니 여호수아가 땅을 그리러 가는 그들에게 명하여 가로되 가서 그 땅으로 두루다니며 그려가지고 내게로 돌아오라. 내가 여기 실로에서 여호와 앞에서 너희를 위하여 제비 뽑으리라. 그 사람들이 가서 그 땅으로 두루 다니며 성읍들을 따라서 일곱 부분으로 책에 그리고 실로 진에 돌아와 여호수아에게 나아오니 여호수아가 그들을 위하여 실로 여호 앞에서 제비 뽑고 그가 거기서 이스라엘 자손의 분파대로 땅을 분배하였더라. 베냐민 자손 집화를 위하여 그 가족대로 제비를 뽑았으니 그 제비뽑은 땅의 경계는 유다자손과 요셉자손의 중간이라. 그 북방 경계는 요단에서부터 여리고 북편으로 올라가서 서편 산지를 넘어서 또 올라가서 베다웬 황무지에 이르며 또그 경계가 거기서부터 루스로 나아가서 루스 남편에 이르나니 루스는 곧 베데리며 또그 경계가 아다롯 아딸로 내려가서 아래 베도론 남편. 산 곁으로 지나고, 베도론앞 남편 산에서부터 서방으로 돌아 남편으로 향하여 유다자손의 성읍 기리앗 바알 곧 기리앗 여아림에 이르러 끝이 되나니, 이는 서방 경계며, 남방 경계는 기리앗 여아림 끝에서부터 서편으로 나아가, 냅도와 물 근원에 이르고, 르바임 골짜기 북편 흰 놈의 아들 골짜기 앞에 있는 산 끝으로 내려가고 또흰 놈의 골짜기로 내려가서 여부수 남편에 이르러 엔 로겔로 내려가고 또 북향하여 엔 세멧으로 나아가서 아둠민 비탈 맞은편 글릴롯으로 나아가서 루벤 자손 보한의 돌까지 내려가고 북으로 아라바 맞은편을 지나 아라바로 내려가고 또 북편으로. 베드 호글라 곁을 지나서 요단 남단에 당한 여메의 북편 해만이 그 경계의 끝이 되나니 이는 남편 경계며 동방 경계는 요단이니 이는 베냐민 자손이 그 가족대로 얻은 기업의 사면 경계이었더라. 베냐민 자손의 지파가그 가족대로 얻은 성읍들은 여리고와 베드 호글라와 에메크시스와 벳아라바와 스마라임과 베델과 아임과 바라와 오브라와 그발 암모니와 오분니와 개반이 시비 성읍이요 또그 촌락이며 기부온과 라마와 부에롯과 미스베와 급이라와 모사와 레겜과 이르부엘과 다랄라와 셀라와 엘렙과 여부스 곧 에루살렘과 기부앗과 기리아시니 14성읍이요. 또그 촐락이라. 이는 베냐민 자손이 그 가족대로 얻은 기업이었더라. 지금까지 여호수와 16장에서 18장까지 정독하였습니다. 감사합니다.